반갑습니다. 시골 아저씨입니다. 구름이 조금 끼어서 오늘 햇살이 조금 덜 따갑다, 그죠? 저는 지금 안평면, 의성군 안평면 마을 뒤편에 요래 나오고 있습니다. 저기 앞에 마을이 보이네. 제가 이쪽 길을 따라 쭉 왔고, 저기 앞에도 길이 있죠. 구, 구, 국유지 그 도로로 이렇게 쭉 국유지 도로입니다. 시냇물 따라 쭉 안으로 있는데 여기 컨테이너가 하나 서 있네. 그죠? 오늘 여기서 저기 위에 전봇대 있는데 저기 오늘 땅을 촬영을 하러 나왔습니다. 들어오는 진입도로 한번 사, 어, 잘 살펴보시고 내비게이션이 저 땅 앞까지는 안내를 해드리는데, 이제 길은 내비게이션은 밑에 길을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근데 이쪽 길이 들어가기 훨씬 수월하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들어오는 길 한번 잘 보시고 그렇게 임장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차는 제 차는 여기 놔놨어요. 아직 저기 안에는 저기 끝까지 가면 농막이 한 채가 있습니다. 있는데 차를 여기 대놓고 천천히 한번 살펴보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내비게이션 따라 이렇게 쭉 이 차선에서 들어왔습니다. 들어와서 이제 이쪽으로 들어갈 겁니다. 들어가는데 카카오맵은 곧땅까지 안내를 해드리는데 들어가는 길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이제 내비게이션 따라 들어가는 길이 있고 내비게이션 말고 이렇게 들어가는 길이 있는데 그 길이 조금 더 수월하게 진입을 하는 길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쪽으로 갈 건데 제 영상 잘 보시고 포인트를 짚어 드릴 테니까 임장하실 때 한번 참고를 해 보십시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컨테이너를 사이에 두고 옆에 보면 시내물, 깨끗한 시내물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맑은 시내물, 이 시내물 따라 조금만 가면 됩니다. 차가 진입할 수 없는 그런 도로 아닙니다. 차 진입 충분하게 됩니다. 지금 국유지 도로입니다. 이쪽 길이 국유지 도로인데 오늘 땅을 한번 살펴보러 저는 천천히 이렇게 개울물 따라 천천히 이렇게 들어갑니다. 여기서 한, 한, 한 오십 미터, 오십 미터 그 정도밖에 안 걸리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여길 따라 그냥 천천히 들어오시면 됩니다. 토지 설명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일단 도로 부분부터 한번 보실까요? 자, 제가 요서 요쪽으로 요렇게 개울, 여기 개울입니다. 개울 따라 요렇게 진입을 했습니다. 진입을 했는데 사실은 요 땅이 어, 이쪽이 있죠. 이쪽이 이쪽이 지적도상 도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지적도상 도로가 되어 있으니까 남의 땅을 밟지 않고 들어오는 길마다 전부 다 국유지 도로입니다. 남의 땅을 밟지 않고 그렇게 들어오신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경계 부분은 요렇게 요, 여기 여기도 한 필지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옛날에는 여기 자두 농사를 다 지었습니다. 지었는데 이제 오랫동안 농사를 좀 안 짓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잡풀입니다. 잡나무입니다. 그리 크지 않는 잡나무가 이렇게 자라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으로는, 이쪽으로는 개울이 하나 흐르고 있습니다. 개울이 요렇게 지금도 물이 흘러가고 있어요. 물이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요 개울을 경계 부분이다, 개울의 경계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아주 편하게 보실 수가 있고요. 전부 다 평지입니다. 평지. 예. 평지의 그런, 어, 저, 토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옆에는 지금 자두밭입니다. 자두밭인데 제가 여기를, 어, 선답사를 해본 결과 전부 다 평편한 경사 없는 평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차를 밑에 대놓고 갔죠. 근데 사실 차는 들어와서 여기서 해차를 하셔도 됩니다. 이 부분에서 해차를 하셔도 된다. 요거는 한 제가 볼 때는 한 이틀 정도 포크레인으로 이렇게 한번 싹 다듬으면 아주 옆에 토지처럼 편편한 토지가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으로는 주인분 보고 한번 작업을 해달라고 이렇게 말을 할까 해도 작업을 하면 거기서 플러스 알파라는 돈이 아마 크게 들어갈 것 같아서 그냥 작업을 하지 말고 이대로 매매를 하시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는 작은 개울이 요렇게 흘러간다 그랬잖아요. 어. 여기 옆에도 요렇게 한 필지가 더 있는데 현장각 보시면 여기 자그마한 뭐 통나무 뭐 다리나 판지로 하면 금방 건너갈 수 있는 그런 겁니다. 여기가 되게 높지가 않기 때문에 평온하게 들어갈 수 있고요. 자, 여길 따라 이렇게 쭉 올라가시면 요 전봇대 선이 있죠. 전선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 있습니다. 이쪽이. 요 아래 가면 농막이 한 채가 있어요. 농막이 한 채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들어오는 길은 전부 다 국유지 도로다. 어, 그렇게 보시면 아마 편하게 보실 수 있지 않겠나 싶고요. 식, 어, 생각하고요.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약 한 삼십칠 미터 정도 됩니다. 삼십칠 미터 정도 되고 여기 길이가 약 한 육십팔 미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아주 전체 면적이 어, 팔백구십오 평이니까 그리 작지 않은 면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방향은 요쪽이 남쪽입니다. 남쪽. 남쪽이니까 이쪽이 당연히 동쪽이 되겠죠. 동쪽이 되면 해가 이렇게 돼서 요렇게 넘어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일조량은 하루 종일 받을 수 있는 그런 곳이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들어가는 입구 여기뿐만 아니고 요 안쪽으로 들어가도 어, 밭이 있어요. 깨끗하게 관리된 밭이, 어, 그 몇 군데 더 있습니다. 있는데 여기는 요 뒤로는 아직 사람이 이제 거주하는 공간이, 어, 하시는 분이 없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봇대가 여기 하나 서 있습니다. 음, 전기 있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아주 편하게 임장을 하실 수 있고요.
어, 카카오맵 road view를 보면 여기가 딱 보입니다. road view를 딱 컴퓨터에 들어가서 보면 이 땅이 road view에 딱 보이니까 나무 길이 이런 것도 한번 보시고 내비게이션이 여기까지 딱 안내를 해드립니다. 음, 찾기는 쉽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마을 뒤에 자그마한 마을 뒤에 뒤에는 산입니다. 산 밑에 있는 그런 남향, 그런 남향의 토지, 어찌 보면 남향이다, 그죠? 남향의 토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 개울물 따라 조금 뭐 약간 이 조그마한 다리라 해야 되나? 어. 요 다리 요렇게 구거가 이래 있습니다. 요 위에 요 땅입니다. 옛날에 과수농사를 하시다가 과수농사를 안 하고 농사를 안 지은 지 조금 사실은 조금 됐어요. 자풀이 무성하다, 그죠? 그래서 가격도 상당히 메리트 있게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총 팔백구십오 평입니다. 차는 여기서 돌려도 돼요. 사실은 쭉 들어와서 여기가 초지거든. 여기서 이렇게 돌려도 됩니다. 되는데 지금 잡나무가 조금 보인다, 그죠? 이 길로 계속 올라가면 전봇대 있죠. 농막이 한 채가 있습니다. 그 농막은 <laughs> 이쪽 길로 다니니까. 자, 이 땅은 국유지 도로를 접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기 산 있죠. 산자락 밑에까지다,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옆에는 자두나무 밭이 있습니다. 요건 아닙니다. 경계 부분이 자두나무 밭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햇살은 제가 들어오는 이쪽이 남쪽입니다. 남쪽이니까 보자. 이제 들어오는 이쪽이 남쪽이니까 예, 이쪽이 동쪽이 되겠네요. 동쪽에서 저쪽으로 해가 넘으면 오늘 구름이 상당히 많다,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옛날에 농사를 다 지어놓은 땅인데 지금 현재 이렇게 농사를 안 짓고 사연이 있어서 자풀만 무성하다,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경계는 저기 앞에 보면 구거가, 지적도상 구거가 있어요. 구거를 통해서 그러니까 경계 부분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옆에는 자두나무 밭이다. 울타리가 이렇게 쳐져 있네요. 음, 울타리 쪽이 경계 부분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경계는 아마 현장에 와보시면 뭐 충분히 경계를 가늠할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들어가 보면 울타리가 이렇게 쳐져 있죠. 어, 이쪽이 경계다. 나무가 상당히, 요거는 한번 긁으셔야 됩니다. 한번 긁으시고 그렇게 이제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일단 아무도 없어요. 주위에 조용합니다. 어, 전봇대가 이쪽으로 쭉 있는 거 보니 저기 안에는 누가 농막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 자두나무 쪽 넘어서 개울 있는 데로 한번 가볼까요? 옛날에 저 땅도 이런 그 뭐라 그럴까, 밭이었습니다. 자두도 심고 뭐 여러가지 작물을 해온 밭인데 농사를 안 지으니까 작물을 안 심으면 이렇게 잡풀이 무성하게 난다. 자, 여기 보이죠? 어, 이거는 진짜 한번 나무들이 잡나무만 이렇게 조금 있네요. 잡풀하고. 자, 정확한 경계를 한번 잡아 봐야 되겠다 또. 그러니까 요거, 여기 경계 부분은 그 옆에 보면 자두나무 밭 있죠. 자두나무 밭이 경계 부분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뒤에 가면 또 구거가 하나 있습니다. 지적도상 구거. 제가 미리 선답사를 해봤는데 이쪽에도 물이 흘러가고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여기는 현장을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구거가 큰 게 있죠. 예. 저쪽에도 이쪽에도 한 필지가 더 있어요. 요거, 요것도 한 필지가 더 있다. 이 땅하고 총 세 필지에 팔백구십오 평이다. 제가 이거는 잡물이 무성하기, 잡풀이 무성하기 때문에 이 땅의 모습이 명확하게 보이지가 않는다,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대신 가격적으로는 어느 정도 보상이 된다. 자, 다시 앞으로 한번 가볼게요. 입구 부분으로 다시 나왔습니다. 자, 여기 개울물 보이죠? 개울물이 지적도상 구거가 이렇게 길게 되어 있으니까 요 구거가 경계 부분이다. 자, 제가 서 있는 요 부분도 지적도상 도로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한번 풀을 한번 싹 밀어버리면 아마 평평한, 경사는 없습니다. 평평한 그런 땅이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안평면 석탑리라는 곳입니다. 석탑리 조용하죠. 일조량이 상당히 괜찮은 그런 곳에 위치를 하고 있다. 아마 농사 짓는 분들은 농사용 물을 이걸로 쓰지 않겠나 싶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임장 내비게이션은 여기까지 오는데 제가 들어오면서 알려준 길로 들어오면 수월하게 들어올 수 있다, 그런 생각을 하시, 하시기 바랍니다. 자, 네, 저, 드론 영상을 참고를 하시고 임장하실 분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정확하게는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의성 시내까지 약 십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있고, 의성 아이씨까지는 십칠 킬로미터 거리에 있다. 어, 비가 올 것 같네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